식당 하시는 분들 매장에 파리만 꼬이죠? 커피숍 하시는 분들 원두 썩고 있죠? 치킨집 하시는 분들 장난 전화만 온다고요? 안녕하세요. 세계 최초 개인 편의점 채널 개편입니다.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 특히나 매출이 안 나오시는 분들 아마 요즘 경기가 사상 최악으로 느껴지실 거예요. 뭔가 돌파구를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직 포기하긴 이르거든요. 이름하여 편의점으로 동네 돈 싹쓸이하기. 진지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 부탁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운영하시는 매장 한 구석에 편의점을 접목시키라는 겁니다. 허무맹랑하다고요? 지금 사장님께서 장사 안 되는 거는 사장님 계획에 있었습니까? 지금 이 상황은 허무맹랑하지 않아요? 그럼 제가 왜 굳이 편의점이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편의점은 가장 객수가 많은 업종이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생필품 위주의 구색이다 보니까 어떤 업종과도 어울립니다. 세 번째는 저렴한 비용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세 번째는 저렴한 비용으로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동일한 상권이라는 가정하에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자영업들 중에서는 편의점이 객수가 가장 많다는 거는, 손님이 가장 많다는 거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지금도 주변에서 편의점이 주 업종은 아니지만 내 업종에 편의점을 접목시키는 현상들을 가끔 보실 거예요. 주유소가 그런 경우죠. 또 다이소에만 가보셔도 카운터 옆에 간식거리들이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관심을 기울이지 않아서 놓쳤던 부분이지만 실제로 지금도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실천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요. 어떠신가요? 허무맹랑하지 않죠? 주유소 같은 경우는 구색의 완성도가 높은 편의점을 배치를 합니다. 하지만 다이소 같은 경우를 보시면 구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지금 뒤에 보이시는 담배 진열장 정도, 잘 나가는 거 위주로만 간단하게 충동 구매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겁니다. 어떠세요? 크게 이상하지 않죠? 막상 내가 하려고 하니까 막연하고 생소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지금 누군가는 이런 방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간혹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남들이 안 하니까, 아니 되면 다른 사람들이 하지, 지금까지 안 하고 있겠어? 남들이 안 한다고 안 되는 게 아니고 무서워서 못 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무서워서 못 해요. 엄두를 못 내요. 지금 내가 뭔가를 하고 있을 때 여기서 조금만 변화 주기도 상당히 힘듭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고. 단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 생각을 해요. 아, 나보다 먼저 겪어본 사람, 나보다 돈을 더 많이 벌어본 사람, 나보다 실패를 많이 해본 사람이 얘기해주는 거는 연관성이 있다는 가정하에 되도록이면 따르려고 합니다. 지금 내 생각과 너무 틀리지만 성공한 사람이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 얘기하면은 이유 불문하고 따라가려고 합니다. 왜? 그분은 저보다 벌써 몇 년 전부터 많은 시간을 고민했기 때문에 제가 굳이 고민하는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잖아요. 저보다 먼저 고민했던 사람이 얘기를 해주니까.
혹시 김밥햄 있어요?
자꾸 말을 딴 데로 살라 그러는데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없으니까 생소하고 낯설고 막연하실 건데 분명히 어디선가는 활용하고 있잖아요. 주유소든 다이소든. 그럼 손님의 입장에서 보는 컨셉을 말씀드려 볼게요. 식당에 친구들하고 모임이 있어서 밥을 먹고 카운터에서 계산을 하고 나가려는데 아이스크림을 팔아요. 빵빠레, 구구콘, 슈퍼콘, 메로나 이런 것들을 팔아요. 어? 그리고 옆에 보니까 담배도 있어. 와, 대박. 마침 담배 없었는데. 그리고서 다음번에 친구들하고 모임을 잡을 때, 야, 그때 거기 가자. 거기 아이스크림도 있고 뭐 과자도 있더만. 담배도 팔고 거기로 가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laughs> 또 커피숍에 차를 마시고 있는데 입이 심심해. 사장님, 여기 뻥튀기 좀 주세요. 저희는 그런 거 없는데요. 이쪽에 샌드위치하고 쿠키 있습니다. 근데 쿠키, 샌드위치 이런 거 먹기에는 단가도 비싸고, 아, 이거 좀 부담돼. 근데 마치 저쪽에 한켠에 진열대로 요즘 인기 있는 과자들을 쫙 진열을 해놓은 거예요. 와, 새우깡, 포테토칩, 허니버터칩, 빠다코코넛. 좋아, 나 빠다코코넛 커피에 찍어 먹을래. 감사합니다. 거기다 안 그래도 출출했는데 카운터에 자유시간하고 초코바 같은 게 막 있어. 스니커즈도 있고. 와, 대박. 완전 횡재했는데? 커피 마시러 왔는데 초콜릿도 먹고 과자도 먹고. 혜진아, 우리 다음에 또 여기로 오자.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좋아, 시작한 김에 막 해. <laughs> 막 나가.
호프집을 갔어요. 저녁을 먹고 와가지고 그렇게 안주가 막 땡기진 않아. 뭐라도 씹고 싶은데 마침 저쪽에 건어물이 쫙 걸려있는 거예요. 허니버터 오징어, 지포 땅콩, 멸치. 우와, 대박. 가격도 싸. 오천 원 정도야. 양도 많아. 어, 씹기 딱 좋은데? 맥주 오백 두 잔, 세 잔 막 들이키게 되죠. 건어물은 아무리 먹어도 배가 안 부르거든요. 얘기하면서 나도 모르게 계속 집어먹게 돼요, 건어물은. 또 세탁소를 갔어요. 어제 수선 맡겼는데 오늘 사장님이 세 시까지 오래. 갔어요. 근데 사장님이 십 분만 더 기다려달래요. 그래서 빈둥빈둥 그냥 세탁소 안에서 이런저런 구경하고 있는데, 어? 저쪽이 뭐야? 섬유유연제하고 슈퍼타이, 비트 이런 세탁 세제들이 쫙 진열이 돼 있는 거예요. 가격도 싸네? 어, 괜찮다. 사장님 저거 얼마예요? 와, 대박. 대형마트 가격이네. 아, 그리고 수선도 맡겼다고 사장님이 오백 원 더 깎아주신대요. 와, 대박. 이제 다우니하고 비트, 슈퍼타이 이런 거는 여기 세탁소에서 사야겠어요. 일석이조네. 마지막으로. 아니, 이거 뭐야? 치킨 시켰는데 삼각김밥도 배달이 된다고? 우와. 아니, 겨울에는 호빵하고 붕어빵도 갖다 준다고요? 아니, 무슨 통닭 시켰는데 호빵을 갖다 줘. 사장님 미친 거 아니에요? 완전 좋죠. 대박이죠. 그리고 일반적인 통닭집에선 콜라, 사이다 이 정도밖에 없잖아요, 음료수가. 근데 여긴 뭐 이 퍼센트부터 포카리 스웨트, 게토레이 뭐 다 있어. 어떠신가요? 이상해요? 왜 이상할까요? 익숙치가 않아서 그렇죠. 단지 그것뿐입니다. 익숙치가 않은 것뿐이에요. 장사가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왜? 해본 적이 없으니까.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지금 장사가 안 되시잖아요. 뭐라도 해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편의점하고 접목시키는 것만큼 이용객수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또 뭐가 있을까요? 계속 이대로 손 놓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럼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예전 영상에서 가장 잘 나가는 탑 사십 아이템을 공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십니다. 보세요. 감사합니다. 당연히 여유자금이 있으시면 구색을 더 많이 늘리시면 좋겠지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여유자금 되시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시겠습니까? 다들 힘들어서 이거 보시는 거잖아요. 지금 이쪽에 있는 거에서 도시락, 우유, 삼각김밥 이런 것만 빼시면 돼요. 즉 유제품이라고 하죠. 신선식품 이쪽만 빼시면 됩니다. 음료수 냉장고 하나 정도, 아니면 과자 진열대 하나 정도, 혹은 라면 진열대 하나 정도, 이 정도만 하시면 돼요. 물론 이걸 하신다고 바로 물론 이 방법을 채택하신다고 바로 매출이 올라가고 하지는 않을 거예요. 다만 삼 개월 정도 지나는 시점부터는 객수가 조금씩 자연스럽게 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장비는 중고로 사시면 되고요. 냉장고는 삼십만 원 정도, 진열대는 십만 원 안쪽으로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거기에 물건값까지 합하면 백만 원이 넘지 않는 금액으로 충분히 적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구색으로서 순위를 매겨보자면 첫 번째는 담배가 가장 좋겠고요. 두 번째는 복권, 세 번째는 음료수, 네 번째는 과자나 라면, 초코바 같은 간식거리, 그리고 번외로 호프집 같은 경우는 건어물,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은 바닥에 그냥 덩그러니 박스채 놓거나 하시면 안 돼요. 절대적으로 일단은 깔끔하다는 조건 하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바닥에 놓고 아무데나 걸어놓을 것 같으면은 차라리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오히려 매장이 지저분하고 산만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스포트라이트로 집중을 시켜주던지 아니면 이쁜 진열대나 엑스배너 혹은 현수막, 스티커 이런 것들을 활용하셔서 포인트를 주시는 거죠. 지금 내 매장에 대한 정보를 나보다 많이 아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내 주변 상권, 내 주변 유동인구, 우리 지역의 특색, 주 연령층까지. 우리 지역에는 담배 살 데가 없어. 우리 동네는 맥주 한잔 마실 데가 없어. 우리 동네는 이상하게 세탁소가 없네. 누가 먼저 틈새를 발견하느냐, 누가 먼저 틈새를 공략하느냐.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이 두 가지가 오늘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생존 전략입니다. 어느 상권을 가든 상대적인 틈새는 있기 마련이에요. 누가 먼저 틈새를 파악하고 그 다음 더욱 중요한 누가 먼저 실행에 옮기느냐. 결국에는 실행력 싸움이 되겠습니다. 지금 장사가 잘 되신다면 굳이 번거롭게 이거 뭐 할 필요 없죠. 안 그래도 잘 되고 있는데. 다만 장사가 안 되시는 분들한테 한 가지 제 나름의 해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냥 쉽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약간의 센스만 있으시면 충분히 매출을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편의점의 아이템을 구색으로 할 수 있는 한 가지 해법을 제시해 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절반 이상의 분들이 부정적인 의견을 갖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십 퍼센트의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장사가 안 되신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세계 최초 국내 유일 개인 편의점 채널 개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